그래. 옛날 얘기를 좀 자제하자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근데 옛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들이 좀 있긴 해요. 예를 들면 나르가 패턴을 설명하려면은 옛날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옛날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이제 이 옛날에 나르가가 애초에 나온 배경 자체가 이제 이 피에스피 포타블이거든. 근데 이제 게임 조작 자체가 괴랄하고 존나게 불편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시점 조절이었지. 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보는 것 자체가 이, 이 지랄 떨면서 이렇게 했어야 됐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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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향키 가지고 이 화면을 이렇게 이렇게 돌렸으니까 이제 그거를 난이도라는 측면에서 시점에서 시각에서 바라보는 디자인을 한 게 이제 나르가거든. 왜냐면 나르가의 패턴을 잘 생각해보고 잘 보면은 나르가가 화면 밖으로 휙 나가버린단 말이야. 사이드 스텝을 하면서 휙 하고 그거를 따라간, 시점적으로 따라가는 게 난이도였어. 아니면 휙 날아가면 안 보고 타이밍 맞춰서 구르는 게 난이도인 거지, 어떻게 보면. 왜냐면은 확정이거든. 사이드 스텝을 하면 확정적으로 나한테 이렇게 덮쳐서 오거든. 그거를 생각을 하고 패턴을 보면은 보이거든, 패턴이. 아, 이 다음에 뭘 하겠구나. 지금은 마스터 랭크라 휙 뛰고 휙 뛰고 덮치거든? 좀 더 어려우라고? 두 번 뛰거든? 덮치기 전에? 아니면 이게 준비 자세가 길면 아, 이제 확정 다섯, 확정 패턴이 나오겠구나. 한 번 덮치고 옆으로 뛰고, 한 번 덮치고 옆으로 뛰고, 돌진하고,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은 아, 쉰내 나 쉰내. 자제해야 돼, 자제.
ました。この終わらせ
자제하시오. 고샤 고샤. 유익한 이야기였다요? 고맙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저도 안 내면 안 될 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저씨.
예, 예, 예. <laughs> 아, 왜 토끼는 또 왜 따라왔어?
개소리 집어쳐!
어허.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야동이라 그래, 그냥 차라리. 아, 왜 따라오는 거야? 자, 너 왜 이렇게 질척거려? 나? 난 그냥 잘 짜여진 맵을 원하지. 광활하고 넓은 맵은 난 별로 안 좋아해. 지금 이 맵도 충분히 넓은데 맵이 넓은 이유가 딱히 없잖아? 넓어야 될 이유가 없거든, 맵이? 맵이 넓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맵이랑 몬스터랑 잘 어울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고샤기가 여기 출연하잖아. 그러면 고샤기의 둥지? 그런 거? 고샤기의 좀 흔적이 있을 법한 곰 동굴, 곰이 살 것 같은 동굴 있잖아. 왜냐면 이게 결국에는 사냥꾼이잖아, 우리가.
아이, 그만 오래니까 왜 이렇게 질척거리는 거야! 미친 토끼 새끼 저거! 너무 좋아라! 아, 정말 잘 만든 게임이야. 맵이 넓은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지 이게. 자, 이 고샤는 위압 삼 차지에 죽을까요? 안 죽을까요? <laughs> 퀴즈만 하면 눈이 이상해진다고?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죽을까요? 살까요? 예? 자, 그러면 개봉 들어갑니다. 아, 죽은 고샹이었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한두 판만 하면은 그럭저럭 할만한 게임인데, 이런 판이 계속 반복되면은 어, 이 멘탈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야? 중요한 거는 무기 선택도 중요한 것 같아. 좀 뭐라 하지? 대검처럼 막 벌레 철, 벌레 개수가 중요하고 쿨타임이 중요하고 이런 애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거든. 난리 나고 막 용조정 끝나고 났더니 벌레 두 마리도 있고 막 이러면은 진짜 스트레스 미치거든. <laughs> 강화나 또 다시 해야 되고 막. 그래서 부담 없는 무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덜 받고 싶으면. 다음 퀘스트는 뭔가요?
しておりました。
오, 파괴왕 일한다!
里に手出しは
뭐 치킨 소리가 들리는데? 세 마리 다 모였네? 어떻게 매판 이럴까? <laughs> 뭐야, 줄은 왜 <laughs> 지구 끝까지 묶어놓고 왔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둘 사이에 인연의 끈인가? 역시 슬래시 X를 하는 게 맞다! <laughs> 이게 맞아!
이제부터 우리 쓰레기 발음을 조심해주세요. 우리 쓰레기는 더 이상 쓰레기가 아닙니다.
발음을 주의하십시오. 어? 주의하란 말이야. 붉은색 스렉, 푸른색 스렉. 정확하게 발음하라고. 역시 여러분들도 버튜버로 방송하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더 다채로운 표정. 아? 난 버튜버가 더 재밌는데. 일로와, 너 일로와. 그렇지. 아, 아, 예, 선생님. 아이, 개새. 아니, 병이 튄다고, 이게? <laughs> 병, 병을 받아서 가서 튄다고? 선 넘네, 진짜. 어, 니들 여기 있었구나? 한참 찾았잖아.
어? 어쩜 이렇게 잘 싸울까? <laughs> 돌아가. 이곳엔 쌍욕밖에 없어. 유튜브만 봐. 생방은 실망뿐이야. 아니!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머, 나는 실에 묶였는데. <laughs> 어머, 정말 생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구만. 건랜스? 좋아. 야, 기왕 고생하는 거 건랜스도 하자. 할 수 있다, 씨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가자. 아! 아, 아, 방금 내 자신이 굉장히 경멸스러웠어. 나도 모르게 포격 타입이랑 포격 레벨만 읽고 있어. 아무것도 안 보고. 여기도 버, 여기도 벌레 피해자가 있었네? 아, 병해충에 그냥. 건랜스, 한손검, 피디, 조충곤 이렇게 네 개인가? 이 병해충의 피해자? 아, 여기 안 나올 수가 없어, 이 개새끼들. 활도 있어? 아, 그래? 아, 뭐야, 나 아까 포술 일 렙으로 간 거였어? <laughs> 정신 차리자. 어, 야, 정신 차려, 정신. 나는 참 건랜스를 강화할 때 늘 고민을 해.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이 괴이 연성이 티가 나긴 하는 걸까? 이거 올려서 폭항포 딜이나 올려볼까? 우리 건랜스를 위한 특별한 장식. <laughs> 우와, 씨! 미친 이거. 어, 무슨 슈퍼노바보다 더 세 이거. 용조 정도 소중해지는 몬스터. 이거 벽궁만 다 꼬라박아도 몇천 딜이야 이게. 구백, 천, 천백. 이게 얼마람? 천백팔십이. 추추! 잘 만났다. 야, 건랜스 더 하자. <laughs> 그래도 가드 무기가 제일 위험할 때가 언제냐면 노피격으로 꾸준히 가드를 해서 피가 찔끔찔끔씩 존내 까여가지고 다음 피격 당하면 돼질 것 같은데 피흡은 해야 될 때거든? 그때 멜제가 힘이 된다고. 그거를, 그 상황을, 그 고통을 알아? 오! 이! 나중에는 이런 거 식사하러 이렇게 앉을 때 있잖아. 이 무기를 옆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앉는 그런 연출까지 있으면 진짜 멋있겠다. 뭔가 이렇게 <laughs> 철컥 철컥하고 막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듯한 무기별로 다 동작이 다른 거야. 어허. 어허. 또, 또, 또 시작한다, 또. 오! 또, 또, 또. 뭔가 소리가 되게 바삭하다? 얼음 때문에.
추추!
リロードです。
리로드라는 말을 따로 해주네? 뭐야, 이런 특별 취급을 받았단 말이야? 대검도 풀 차지면은 私のハート full charge 해줘. 참보아 삼 차지에.
お気をつけて。
에라이씨! 와, 총알 다 못 썼어 아까. 중간에 끊겼어. 그 프레임 안에. 봤어? 에라이씨! 원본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유는 내가 생방송을 하면서 오만 가지 얘기를 다 하거든? 그 내용을 남겨놓고 싶진 않아요. 그냥 잊혀지면 잊혀지는 대로 그냥 없애고 싶어. 사람이 늘 좋고 옳고 좋 막 그런 소리를 할 수는 없는 거거든. 말 실수도 하고 막 헛소리도 하고 컨디션 안 좋은 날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냥 이 게임을 하면서 좋은 소리가 나오기가 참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안 남기는 거예요. 다시 보기를 하면 되는 거고. 그렇잖아. 예전에 막 야스노리 욕하고 막 이지아라 욕하고 이런 영상들 남겨서 뭐해. 그냥 지난 세월로 보내야지. 그래서 그럴 때가 있어. 유튜브에는 나는 이제 아무래도 내가 내 영상을 직접 편집하다 보니까 내가 봐도 내 지난 방송을 보면서 아유 이딴 소리는 왜 했지 싶은 것들을 그냥 잘라내거든. 듣기 싫어가지고 되기 싫고 스스로 또 다음부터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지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쉽지 않지만 결국엔 이제 생방송으로 막 오디오를 채우려고 이 소리 저 소리 하고 막 스트레스도 받고 막 게임하면서 짜증도 내고 막 이러다 보면 헛소리가 나오거든. 말실수도 하고 막 그런 거 다 오려내고 이제 유튜브를 올리거든. 그럼 이제 유튜브, 유튜브는 막 재밌게 보고 이제 생방송 찾아와서 깜짝 놀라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생방은 많이 다르구나. <laughs> 쌍욕을 쌍욕을 막 시벌 시벌 거리면서 막 생방은 맵구만.
里に手出しはさせません。
이거는 무슨 뜻이야? 사또님 저 저 뭐시 어쩌고저쩌고 씨부러 사, 사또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센. 씹덕들 마을에 손대게 놔두진 않겠다. 대사가 한참 뒤처진 대사네요. 그러면
里の誇りにかけて。
방금 이 사토노 히코니 카케테 이게 마을을 건드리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아, 마을은 건드릴 수 없어도 돌아온 퀴즈 타임. 후하! 후! 가자! 야, 그 요격 좀 띄워봐. 오케이, 잘했어. 아! <laughs> 아, 내가 교격까지 얹어줬는데. 아, 요거. 다음은 대검으로 해보자. 존나 세게 때려줘야겠다. 얘 수면 참 못하겠는데? 돼지겠는데 여기서? 끝!
飛燕万丈ですね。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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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그래, 크샬렌스 만드는 김에 요거 좀 더 써보자. Oh yes. 아, 그러니까 저거 꼬리 빡 터질 때 난 이 공중에 이미 날고 있으면 되는 거구만. 지금! 아, 아씨. 뭐야, 동그라미 졸라 크네? 야, 꽂자마자 바로 해야겠는데? 아이씨, 너무 빨라 이건. 꼽고 나서 하라고. 성급해, 성급해. 오!
全力で参ります。
오! 썬브레이크 최고의 갓기술은 승천찌르기인 것 같아. Oh yes! <laughs> 아씨, 아, 도박했어야 되는데. 아이씨, 왜 욕심을 부리냐. 그냥 거기서 하지 좀. 아우, 진짜. 아이, 아이씨, 너무 빨랐어. Oh yeah. 오, 사타.